안녕하세요. 목포 영신수산입니다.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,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 또 저는 어, 반건조 생선 판매하겠습니다. 반건조 황석어인데요. 저희가 생물일 때 잘 말려놓은 겁니다. 사이즈는 중대라고 보시면 돼요. 젓갈용 사이즈 아니고요. 어, 이렇게 드실 수 있는 중대 사이즈 생물일 때 말려놨거든요. 이거는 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입맛 없으실 때 조림해 드시면 맛있고요. 어, 황석어 튀김해 드셔도 맛있습니다. 어, 반건조 황석어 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반건조 풀치입니다. 제가 젓갈용 풀치를 이렇게 머리, 꼬리, 내장, 핏대 제거하고 깨끗하게 잘 말려놨습니다. 어, 이 킬로그램인데요. 이 킬로그램에 열여덟 마리에서 스무 마리 내로 들어가는 겁니다. 이거는 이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어, 까리고추 넣고요. 청양고추 넣어가지고, 어, 조금 매콤하게 칼칼하게 해 드시면은 맛있습니다. 반건조 풀치 제가 한 입 사이즈로, 어, 드시기 편하게 지금 이렇게 해놨고, 한 팩에 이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국산 박대입니다. 제가 목포 판장에서 만들어 놓은 국산 백 퍼센트 국산 박대인데요. 지금 일 킬로그램에 열 마리, 일 킬로그램에 열 마리 들어있는 게 사만 삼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 저번 사리에, 어, 생물일 때 가져와 가지고 잘 말려놨거든요. 너무 맛, 맛있고, 어, 이게 개미지다 갈까요? 쫀득쫀득 정말 맛있습니다. 일 킬로그램에 열 마리 정도 들어있거든요. 열 마리에 사만 삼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조금 더 큰 사이즈인데요. 다섯 마리가 한 육백팔십 그램, 칠백 그램 가까이도 되는데요. 이거는 삼만 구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정말 박대 좋아하신 분들 이렇게 좀 사이즈, 이게 지금 중대 사이즈라 보시면 돼요. 더 큰 거는 이제 말려놓으니까 이백 그램 또 넘는 게 있는데, 이거는 보통 백삼십 그램, 백사십 그램, 중간에 백오십 그램, 그리고 제가 골고루 맞춰가지고 육백팔십 그램 이상이 나오거든요. 이거 다섯 마리 한 세트에 삼만 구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구 드시거나 졸임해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참돔입니다. 저희가 판장에서, 목포 판장에서 한 상자에 삼십 마리 들어있는 삼십 미 참돔으로 간했는데요. 머리에서 꼬리까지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고 이거 세 마리에 일 점 일 킬로그램 이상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마리당 삼백오십 그램 이상씩은 되고요. 제가 온물일 때 사백 그램 이상인 거예요. 내장하고 아가미 제거하고 이렇게 말렸더니 수분 감소도 있고요. 이거는 뭐 사백오십 그램 이상씩 나가는 걸로 말린 겁니다. 삼십 미 참돔 세 마리 한 세트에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제수용으로도 쓰시면 사이즈도 좋으시고요. 뭐 칼집 내서 찜해 드셔도 정말 맛있습니다. 민어 통치 말려놓은 겁니다. 저기 판장에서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 들어있는 조금 사이즈, 민어 통치 중에는 사이즈 큰 걸로 말려놨는데요. 머리에서 꼬리까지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세 마리를 한 세트로 묶어놨더니 일 점 칠 킬로그램 이상이에요. 그러면은 이게 지금 뭐 육백 그램짜리도 있고 오백오십 그램짜리도 있고, 그래서 제가 세 마리를 적당하게 일 점 칠 킬로그램 이상씩 맞춰 놓은 겁니다. 이거는 세 마리 한 세트에 오만 팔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잘 말려놨습니다. 아주 잘 말려놔서요. 이렇게 어, 탄탄하게 말렸다 갈까요? 드시면 진짜 쫀득쫀득 정말 맛있는 반건조 민어 드실 수 있습니다. 민어 통치 제수용인데요. 보통 이거는 제수용으로 많이 쓰셔서 저희가 이렇게 배만 갈라놓고 내장 아가미 빼고 배, 배만 갈라놓은 겁니다. 이거는 제수용으로도 쓰시고요. 또 이렇게 통으로 조금 토막으로 내셔가지고 민어 지리탕 끓여 드셔도 좋으십니다. 찜해 드셔도 좋고요. 이것도 세 마리 한 세트에 오만 팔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신안 새우젓 판매하겠습니다. 올봄 춘젓인데요. 이제 이걸 이렇게 조금씩 익어가는 거, 어, 가지셨다가 받으셔가지고 열무김치, 뭐 얼갈이, 채김치, 파김치, 부추김치, 갓김치 담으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 어, 겨울에 김장하실 때, 어, 쓰시게 미리 준비해 두셔도 됐고요. 이렇게 알맹이가 크고 탱글탱글합니다. 어, 젓은 춘젓, 오젓, 육젓, 추젓으로 나가는데요. 지금 춘젓입니다. 음, 이거는 삼 킬로그램 한 통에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뭐 족발 드실 때나 보쌈 드실 때 찍어 드시거나 이게 조금 물 짜가지고요. 거기다가 뭐 고춧가루, 참기름, 깨 살짝 이렇게 버무리셔가지고, 어, 뭐 새우 무침 해서 밥맛 없으실 때 물 말아 드실 때 조금 얹어서 드셔도 정말 맛있습니다. 신안 새우젓, 춘젓 삼 킬로그램 한 통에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